찬송 내 주의 보혈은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출애굽기 제25장 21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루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사랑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아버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이 예배 전체가 하늘의 상달이 되고 열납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의 영과 통달의 영으로 함께하사 오직 진리의 생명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시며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권세 있는 새 교훈의 말씀이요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영안과 심안과 지안을 열어주시고 듣는 귀를 열어사 인치듯 교훈하여 주시고 말씀을 깨닫고 결심하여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성령의 능력과 권능의 역사로 말미암아 모든 병들을 고쳐주시며 어둠의 모든 세력들이 물러가며 약했던 믿음과 신앙들이 강해지며 막혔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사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평강과 행복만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성막론, 성막에 대한 말씀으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목은 성막은 예수님이시다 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성막, 성막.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 하라고 하셨죠. 그래서 모세 오경을 보게 되면은 거의 한 7, 80%가 성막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막 만드는 방법, 성막을 만들어서 그걸 진치고 또 옮기고 또 진치고 그런 여러 가지 말씀, 그런 모든 것이 다 성막에 대한 말씀이죠. 그런데 그 성막에 대한 그 말씀인데 그 성막이 다 예수님을 말씀하고 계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성막은 그 지성소와 성소가 있고 성막뜰이 있죠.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성막뜰로 들어가는 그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서 번제단에서 번제를 드리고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그 다음에 성소로 들어가서 바로 떡상에서 떡을 먹고 그 다음에 일곱 금촛대의 비추임을 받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분향단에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지성소, 휘장 가운데 지성소로 들어가서 법궤 앞에서 거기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25장 21절에서 22절의 말씀에서 보면 바로 법궤, 증거궤에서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법궤까지 그 가는 길, 문을 통과하고 번제단과 물두멍과 분향단, 떡상, 일곱 촛대 그런 과정을 다 거쳐서서 휘장을 지나서 바로 법궤까지 가는 그 길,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그 모든 것이 회복이 되고 구원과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그 길은 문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 문을 통과하지 아니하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 문은 바로 양의 문이 되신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고 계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양의 문이요. 예수님 외에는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준 적이 없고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문으로 들어가고 거기서 번제를 드릴 때 양을 잡아서 양에게 안수하여 죄를 전가시키고 양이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고 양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피가 제단뿔에 발라졌을 때 우리 죄가 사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전가받아 우리 모든 죄를 다 대신 짊어지고 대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물두멍에서 손을 쓰듯이 성령의 생수의 강물을 넘치게 해주시고 또한 분향단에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떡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먹고 성령의 조명을 받고 일곱 금촛대 성령의 조명을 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빛된 삶을 살아가게 되고 <clears throat> 그 휘장은 바로 예수님의 육체라고 그랬죠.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 그 길로 우리가 들어가 법궤, 그 법궤에 도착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성막에 있는 모든 방법, 식양, 뭐 그런 과정 과정 하나하나는 다 예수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막은 예수님이시다. 성막은 예수님이시다. 성막에 관한 말씀, 성막에 관한 온전한 말씀이 성경 전체에서 약 50장 정도가 됩니다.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히브리서 뭐 그래가지고 그 성막에 대한 말씀만 전한 게 한 50장이 됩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에서 거의 7, 80%가 성막에 대한 말씀이고, 성막을 중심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성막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말씀이요. 요한복음 5장에 있는 말씀처럼 구약 성경 모든 성경은 예수님을 증거한다라고 하셨는데 그 성경 전체가 바로 성막을 증거하고 성막을 통해서 예수님을 조명하고 있다. 그래서 성막은 예수님이시다. 성막론을 배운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조직신학에서 보면은 기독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독론, 기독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우는 기독론이다. 바로 성막은 예수님이시다. 법궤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 뵈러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제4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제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예수 이름 외에 다른 이름은 주신 일이 없어요. 예수님 말고 다른 예수, 뭐 어쩌고 저쩌고 혼합주의 막 온갖 잡다한 것들이 다 나와서 자기가 예수라고 자기가 뭐 어쩐다 하고 뭐 불교에도 구원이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다 가짜입니다. 이단입니다. 사이비입니다. 바로 멸망케 할 이단입니다. 거기에 따라가면 다 같이 죽습니다. 우리는 단호하게 배격을 해야 됩니다. 혼합주의, 종교다원주의를 완전히 배격해야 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라고 아예 결정됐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성막문입니다. 그 문은 바로 양의 문이죠. 그 문, 성막문으로 들어갈 때 그 문턱이 없어요. 누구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문은 굉장히 넓습니다. 소나 양이나 짐승을 끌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문은 다 누구에게나 열려져 있습니다. 누구든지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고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바로 우리는 구원을 얻는 그 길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예수님은 양의 문이라고 합니다. 예수님, 양의 문이신 예수님 외에 다른 길로 들어가는 건 다 강도요 절도입니다. 도둑놈들입니다. 요한복음 제10장 요한복음 제10장 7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야 구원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 바로 성막문, 양의 문이시죠. 성경, 구약 성경은 다 예수님을 증거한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예수님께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그래서 당시에 요한복음 요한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없었죠. 그러니까 이 성경, 구약 성경 전체는 예수님을 증거한다. 구약 성경에서 특별히 또 모세오경은 또 예수님을 기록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제5장 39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46절입니다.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모세를 믿었다면 예수님을 믿었을 것이다. 왜냐? 모세가 기록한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서는 예수님을 기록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근데 모세오경에 예수님에 대한 단어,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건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모세오경이 예수님을 기록했다는 겁니까? 모세오경의 거의 7, 80%가 성막입니다. 성막. 그러므로 성막은 바로 예수님이시다. 성막에 대한 그런 모든 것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는 겁니다. 성막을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바다를 광야에 들어갔을 때부터 성막을 만들라 하셔가지고 성막을 했죠. 그 다음에 낮에는 구름기둥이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습니다. 밤에는 행진을 안 했기 때문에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보호하셨죠. 그 다음에 낮에는 구름기둥이 움직이는 대로 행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구름기둥이 서면 거기다 진을 치고 성막을 다시 만들었죠. 그래서 그러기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실로에 이르기까지 거기까지 약 42번, 42번에 바로 진을 치고 성막을 바로 세웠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막을 42번을 세웠어요. 마태복음 1장에 보면 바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이르기까지 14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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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42대, 42대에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와 같이 42번의 진을 치고 성막을 만든 것처럼 42번의 자손 후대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처럼 바로 예수님을 다 증거하고 있다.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다. 성경 말씀은 기가 막히게 구체적이고 세밀합니다. 정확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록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성경에 나오는 휘장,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휘장, 그 휘장 안에 그냥 함부로 들어가면 대제사장, 이 외 다른 사람이 들어가면 그냥 죽었죠. 그런데 그 휘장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그 육체가 바로 휘장이요, 예수님께서 휘장 가운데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셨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제10장, 히브리서 제10장 19절에서부터 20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바로 휘장이 또한 예수님의 육체를 말씀하고 있다. 그 휘장이 찢어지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는 겁니다. 양과 염소 짐승의 피로 속죄를 이룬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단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요한복음 제1장 29절, 요한복음 제1장 29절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의 어린 양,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죠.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기 위해서 제물로 드려진 바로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히브리서 제9장, 히브리서 제9장 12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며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은 바로 향기로운 제물로 세상 죄를 지고 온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휘장이 찢어졌고 또한 예수님의 보혈로 단번에 속죄를 이루셨다. 그래서 그 양의 피를 뿌리는 것처럼 제사장이 피를 뿌려야 되듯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우리의 마음에 뿌림을 받아서 우리 모든 죄가 깨끗해지고 정결해질 수가 있다. 이런 과정 과정 성막에 있어지는 그런 모든 식양과 기구와 과정 하나하나가 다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은 예수님이시다. 성막은 예수님이시다. 성막을 알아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구원론에 대해 알게 되고, 성막을 알아야 예수님께 대해서 정확하고 선명하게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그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바로 구원론과 기독론, 속죄론 이런 여러 가지 조직신학의 그 깊은 의미의 말씀을 깨닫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내 주의 보혈은 가장 가장 귀한 겁니다. 내 주의 보혈은 다시 한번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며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왔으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희들의 모든 죄를 속죄하여 깨끗이 씻어주시고 대속하여 주사 속량함을 입고 구원과 영원한 영생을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극진하신 사랑과 은혜와 진심으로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주여, 이 성막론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더욱더 깨닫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는 영원한 생명의 길로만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강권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